생생한 뉴스, 깊이 있는 이슈 분석. 여러분은 지금 방석준 앵커와 함께하는 케이비에스 대전 생생뉴스를 듣고 계십니다.
지난해 팔월 폭우와 용담댐 방류로 금산 지역은 주택과 농경지가 물에 잠기고 도로가 유실되는 등 사상 초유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전체 피해 농작물 가운데 절반이 인삼밭에 집중돼 수확을 앞둔 이 년에서 육 년근 인삼을 모두 거의 폐기 처분해, 폐기 처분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피해 농가에 대한 보상은 물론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오늘 생생 인터뷰에서는 금산 폭우 피해 농가의 현재 상황과 보상 대책에 대해서 문정우 금산군수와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문정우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금산군수 문정우입니다.
네, 작년 팔월이었죠. 그 폭우와 용담댐의 수문 방류로 그 주택과 농경지가 물에 잠기는 등 금산군의 침수 피해가 상당했는데 먼저 당시 상황이 어땠죠?
예, 지난 팔월 팔일 날, 그, 재원, 그 용담댐 방류로 인해서 재원면과 부리면 총 팔백칠십오 가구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네.
예, 당시 주민들이, 예, 저, 급하게 밤에 피할 곳이 없어서 재원초등학교하고 마을 회관 등으로 임시 대피 시설을 만들어가지고, 어, 야밤에 이렇게 피해를 피해서 하룻밤을 세운 적이 있고요. 우리 군청과 읍면 직원들을 모두 투입을 해서, 어, 좀 위험 지역을 다 통제도 하고, 어, 또 피해 주민들을 대피시키면서 피해 상황을 다 조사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네.
인삼 피해는 전체 농작물 이백삼십삼 헥타 중에 백십구 헥타가 어, 물에 잠겨서 절반가량이 인삼농가 피해였습니다.
네.
거기에다 하천, 도로, 산림 등 총 오백이십 개소 약 백오십이억 원의 공공 부문에서 피해를 입었고요. 민간 부분 피해 조사는, 어, 전혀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지금 사월 말까지 지금 조사를 지금 하, 지금 하, 완료하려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지난해 팔월에 발생했는데 아직도 민간 피해 조사는 완료가 안 됐군요.
예, 예.
예. 이 갑자기 쏟아진 폭우가 문제이기도 했지만 사실 그때 이 수자원공사의 용담댐 방류로 인한 인재였다, 이런 목소리가 높았었죠. 군수님 역시 이 부분을 그 당시 우리와 인터뷰도 하셨었는데 그 근거를, 근거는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예, 맞습니다. 저희 지역의 그 당시의 상황을 보면은 팔월 육일서 팔일 사이에 금산군에 많은 비가 오지를 않았습니다.
네.
평균 강수량이 한 오십삼 밀리미터 정도밖에 오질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면은 전혀 뭐 피해가 나지 않는 비 양인데, 어, 실질적인 피해는 용담댐에서 급격하게 방류를 했기 때문에 그 방류로 인해서 저희가 큰 피해를 입었고요.
네.
어, 피해 발생일 전, 음, 그 일주일 넘게 그 칠월 삼십일 날 저희 지역에 많은 비가 왔었는데, 당시에 그 용담댐에서는 장마가 그친 줄 알고 물 가두는 데만 급급했다, 이런 얘기를 본인들 스스로가 했었고요.
네.
어, 이렇게 되다가 갑자기 예, 그 상류 지역에 집중호우가 어, 내리면서 어, 유입량이 증가하자 급격하게 그냥 그 댐이 예, 범람할 위기까지 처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급격스러운 방류로 인해서 어, 이런 피, 엄청난 피해를 불러일으켰고요.
네.
수자원공사에서도 측에서 댐 관리 규정만 지켰다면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사, 사태였습니다.
네. 당시 뭐 살수대첩을 한 거냐 하는 이런 비난까지 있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당시 군수님이 이제 수자원공사의 항의 방문도 한 걸로 하셨죠. 또 수자원공사에서 어떤 답변을 했죠?
예, 저희가 지난 팔월 십이일 날 사 개군 단체장들이 그 수자원공사 본사를 방문해서 실질적인 배상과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을 촉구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수자, 수자원공사 측에서는 조사 결과를 보고, 보고 이야기하자는 원론적인 답변만 했고요.
네.
게다가 피해 주민과 피해 지자체가 인정하지 않는 댐 관리 조사위원회를 통해서 어, 조사를 하겠다고 주장을 해서 저희가 끝까지 반대를 했고요.
네.
어, 작년 국정감사 때 국회 환노위 국회의원들께서 피해 현장을 방문하시면서 간담회를 할 때 이걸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뜻이 좀 받아들여져 갖고 작년 팔월 이십팔일 날 주민 대표, 대표와 중앙부처, 범정부 차원에서 중앙부처가 환경부만 참여하는 게 아니라 행자부, 건설교통부, 또 그 국토부, 어, 환경부 해가지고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고요.
네.
지역 전문가가, 지역에서 추천한 전문가가 어, 참여하는 조사위원회를 어, 꾸려서 피해 원인 규명 협약식을 갖고 지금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
네. 그 당장 침수 피해를 입었던 주택, 농가들의 피해 상황 복구가 시급한 상황이었는데 이 복구는 어떻게 진행됐죠?
네, 다행히 이제 저희가 정부 측에 건의를 해서 금산 지역이 특별 재난 지역으로 선포가 됐습니다. 그래서 국비 및 군비를 투입해서 공공시설에 대해서는 응급복구 및 시설 복구를 지금 작년부터 계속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네.
하천이나 도로, 산림 등 총 오백이십 개소에 대한 복구 중에 작년에 한 삼백구십삼 건을 완료를 했고, 어, 좀 기간이 많이 걸리는 것은 올해하고 내년까지 이렇게 복구를 마무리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민간 피해의 경우에는 자원봉사자들의 도움과 자연재해에 대한 일부 지원을 받긴 했지만 용담댐 방류로 인한 인재인 우리 지역 피해 보상과는 별개로 자연재해 보상만 일부 대파대나
네.
농약대 일부만 이렇게 받았습니다.
네. 문제는 이제 피해 보-, 농가에 대한 배상인데 현재 농가 피해 보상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죠?
예, 지금 뭐 일단 피해 조사가 끝나야 된다고 하니까 피해 예, 보상을 위한 진상조사와 피해 주민 구제 방안 마련을 위해서 어, 저희가 저 국회에 특별법 제정을 좀 촉구를 해달, 했고요. 건의문을 국회에 전달한 상태입니다.
네.
어, 그리고 어, 수해 원인 조사 용역이 유월 말까지 지금 일정으로 진행 중에 있는데요. 어, 금산군에서 진행하는, 진행하는 수해 피해 조사도 어, 사월 말까지는 마무리할 예정이고요.
네.
어, 용담댐 방류 관련 피해 구제 방안을 담은 그 환경분쟁조정법 개정안이 예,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 회의를 현재 좀 통과한 상황에 있습니다.
네.
어, 지금 피해 농민들은 굉장히 지금 어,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보상이 이루어졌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제 다시 또 해가 바뀌어서 농번기가 시작이 됐죠. 이제 일 년 농사 준비해야 되는 시기인데 당시 침수 피해 입었던 농가들 올해 농사 준비 상황은 어떤가요?
예, 삼월 초에 작년에 입었던 그 수해 쓰레기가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그 한 어, 이천백 톤을 처리를 지금 다 완료를 했고요.
네.
지금, 지금 금산군에서는 새봄맞이 국토 대청소를 통해 환경정비를 지금 매일같이 추진 중에 있는데 그 수해 쓰레기가 지금도 엄청나게 나오고 있고요.
네.
또 영농 관련에 대해서는 불편함이 없도록 농로 포장이나 용배수로 정비 등을 최선을 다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이제 중요한 것은 피해를 막기 위해 제도적인 방안이 마련돼야 할, 한다는 건데 이게 어떤 대안을 고민하고 계십니까?
에, 뭐, 어, 당시에도 수자원공사에서 댐 운영 관리 규정을 준수했다면 피해는 충분히 막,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네.
어, 댐 관리 매뉴얼과 관리 규정을 좀 급변하는 기후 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정비를 하시고, 댐 운영과 관련해서는 상하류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위원회를 구성해서 어, 상설로 좀 운영을 하기를 지금 저희는 계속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용담댐 방류 관련해서 이제 피해 구제 방안을 담은 환경분쟁조정법 개정안이 국회 법사위 전체회의 통과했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이 내용 설명을 좀 해주시고 앞으로 Geumsan-gun 차원에서는 어떻게 대응해 나갈 계획이신가요?
어, 지금 그 국회 그 환경부에서는 용담댐 방류 관련 피해 구제 방안을 담은 환경 분쟁 조정법 개정안이 국회 법제 법사위원회를 지금 전체 회의를, 회의를 통과를 한 상태입니다. 어, 본회의가 이제 국회에서 통, 통과된다면 피해 보, 예, 보상을 위한 법적 근거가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 저희는 이후에 이제 환경분쟁조정위원회 조정이 추진될 지금 예정인데요.
네.
그동안 범대책위원회 구성, 수자원공사 항의 방문, 또 어, 용담댐 방류 원인조사 및 보상을 위한 특별법, 특별법 제정을 건의를 해왔는데요. 어, 조사위원회의 그 주민대표 및 지역 전문가 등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고, 어, 이분들과 함께 같이 예, 노력을 계속 어, 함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는, 앞으로도 우리 Geumsan-gun은 총 천사백칠십사억 원을 투입해서 어, 내년까지 공공부분 피해 복구를 마무리하고, 또 금강 음, 수문 자동화, 복원천 물줄기 보, 예, 복원사업, 소하천 정비 등을 어, 이런 사업들을 계속 추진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예, 민간 피해의 경우 주민이 원하는 방식으로 음, 실질적인 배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행정력을 총동원해서 대응을 하겠습니다.
네. 그 환경분쟁조정법 개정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나요?
어, 그동안 이제 말 그대로 환경에 관련된 그 부분에는 조정, 조정이라는 건 서로 이제 협의를 하자는 그런 취지인데요.
네.
어, 이 댐 방류로 인한 피해 배상 문제나 이런 것은 어, 지금 현, 실, 실질적으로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 피해 배상을 하려도 이제 그것을 환경분쟁조정법을 개정을 해서 거기에 이 댐, 음, 방류로 인한 피해 배상안을 거기에 좀 담아서 어, 배상을 할 수 있게 하자 이런 취지입니다.
네. 네. 빨리 그 법 개정이 완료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금산 폭우 피해 농가의 현재 상황과 보상 대책에 대해서 문정우 금산군수와 말씀 나눴습니다.